지금 그러니까 어저 구월 십일 날 어, 대대적인 압수수색 진행이 됐고, 지금 방심위 목동 사무실의 지상파 방송팀, 확산방지팀, 청소년 보호팀, 그다음 서초동에 있는 명예훼손 분쟁 조정팀 사무실하고 방심위 노조 사무실, 방심위 직원 세 명에 대한 주거지에 대한 그 압수수색이 실시가 됐, 됐잖아요, 위원장님.
네.
근데 지금 이렇게 할 때 혹시 어, 변호사 입회나 조력이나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그 검토가 되고 있나요? 방심위 차원에서는?
방심위 차원이 아니고 개인적으로 노조 차원에서 그리고 개인적으로 어, 변호사 입회 하에 압수수색 받았습니다.
어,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취지는 지난 그러니까 방통위도 유사하게 그 감사원 감사와 그다음에 검사, 검찰의 압수수색 이런 것들이 있을 때 직원들에 대한 보호 조치가 제때 이루어지지 않았어요. 그래서 각별히 예, 물론 이제 비용도 들어가고 하는 문제라서 쉽지는 않겠지만 지금 수사 선상에 오른 그 압수 수, 압수 수사의 대상이 된 그 직원들에 대한 보호, 인권에 대한 보호, 그 다음에 무리한 수사가 진행될 때 일어날 수 있는 일들에 대해서 어, 노조 차원에서 신경을 많이 써주실 것을 좀 당부드리고요. 어, 지금 이제 이런 일, 일이 벌어지면 통상 이제 셀프 감사 말고 방송통신위원회에서 방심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들에 대해서 어, 점검이나 혹시 뭐 상황을 에 대한 보고 이런 것들을 요청받은 게 있었습니까?
저는 들은 바 없습니다.
사실 저희가 그 이전에 그 방통위가 방심위에 대한 감사, 검사 감독권을 발동을 해서 어, 자치, 그 뭐야 이전에서 정연주 어, 위원장에 대한 검, 그러니까 감찰이 이루어졌었던 거잖아요.
회계 검사였습니다.
회계 검사가. 그래서 회계 검사가 전방위적으로 이루어졌던 건데, 이 그 지금 청부 민원에 대한 일이 벌어지고, 그다음에 일 차 검찰에, 그러니까 경찰에 의한 압, 검찰에 의한, 그때 검찰, 경찰에 의한 압수수색이었습니까? 일 차도?
네.
그 이후에 지금 이 차까지 진행되도록 최근에 구월 십일일에 벌어졌던 일에 대해서 방통위가 아무런 조치가 지금 없었다는, 확인 과정이 없었다는 말씀인 거죠.
저는 없었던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어, 지금 이제 유일임 위원장도 사실은 저희가 그 전체회의를 통해서 몇 번, 어, 방통, 그러니까 방심위와 방통위가 출석해서 증인으로도 나왔는데, 그때 주로 얘기했던 게 경찰에 고발이 돼 있고 국민권익위로부터 그 이제 수사, 아, 그 조사 선상이 있기 때문에 증언을 거부했습니다. 근데 지금 유일임 위원장에 대해서는 단 한 차례도 수사나 그 조사가 이루어지지 않은 거지 않습니까?
네.
그리고 외려 어, 그러니까 공익제보자에 대한 탄압만 지금 있는 건데, 이런 정도의 일들이 지금 이천팔 년 방심위가 만들어진 이래 최초의 일인 거죠.
그렇습니다.
이렇게 그 청부 사주가 있었던 것도 처음 있는 일인 거고요.
네.
그러면 이, 이렇게 지금 진행되는 일들이 물론 여러 차례, 어, 저희가 확인을 했지만 결국은 마음에 안 드는 언론사들에 대한 탄압, 그 이후에 있을 재허가 재승인 과정에 불이익을 주기 위해서 그것을 앞장선 사람이 유일임 방송통신심의위원장이다 이렇게 보고 계신 거죠.
예, 그렇게 의심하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가짜뉴스 심의센터가 구월 달에 마련돼서 백 일가량 운영이 됐는데 그 조직도 사실 지난번에 저희가 결산심사할 때 사무총장이 나와서 합법적인 절차를 밟아서 센터를 만들었다고 하는데 그거에 대해서 간략하게 좀 설명을 해보, 해줘 보세요. 네.
저는 작년에 임시기구로 설치했던 가짜뉴스 심의 전담센터, 나중에는 이름을 바꿨습니다. 가짜뉴스 허위조작정보 신속심의센터로요. 저는 그거는 아무런 준비 없이 그냥 생색내기용으로 현판식하기 위해서 뭐 운영했다고 저는 그렇게 평가합니다. 누군가에게 잘 보이기 위해서 어, 가짜뉴스라고 낙인을 찍어서 비판 언론, 언론들에 대해서 이제 입을 막으려는 열심히 하는 모습을 보여주기 위해서 뭐 그런 걸 만들었다고 생각을 하는데요. 음, 법적인 근거도 없고 사회적 합의도 없는 업무를 시켰지만 그 센터에 파견된 직원들이 그런 일은 할 수 없다라고 거부를 하면서 고충 처리 과정에서 예, 그 임시기구 운영은 중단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그 직원들이 반발을 해서 그 조직이 운영이 중단된 거지 역할을 다했거나 이후에 조치가 취해져서 그 기구가 없어진 것이다라고 얘기하는 것은 사실이 다르다 이렇게 이해하면 되는 거죠.
네.
예. 그리고 지금 그 미디어 연대 공동대표가 최초 민원 신청을 한 것으로 알려졌는데 이 미디어 연대도 유일임 위원장이 몸을 한때 몸을 담았던 그런 조직인 거죠.
류일임 씨가 대표였었고요.
네.
예, 그 민원을 넣으신 분이 그 다음 공동대표입니다.
공동대표가 한 거고 이, 이분들도 이분도 사실 이해충돌의 소지가 있다라고 봐도 되는 거죠.
맞습니다. 전 직장 동료이기 때문에요.
예. 예. 그리고 지금 예를 들어서 그 그러니까 법정 제재하고 행정지도가 처분을 내렸는데 이게 이제 어 행정청에서 최, 최 마지막으로 이제 의결을 하고 법원에 가서 이제 집행정지 처분이 내려졌습니다. 그럼 이런 경우는 이렇게 이제 무차별적으로 제재를 가한 것도 어찌 보면 방심위가 만들어진 이래 최초 일이고, 예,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습니다.
단기간 안에 이렇게 무도한 일이 벌어진 것도 최초의 일이고, 결국은 유일임 위원장이 말씀대로 용산의 비서실로 유-, 방통위와 방심위를 쌍두마차로 하면서 언론에 대한 재갈, 탄압 물리고, 그다음에 방심위 직원들의 양심을 저해하는 행동에 가담키로 한, 가담토록 한, 어, 유일임 위원장의 직권남용이다라고 보도 때 거기에 동의하시죠.
예, 동의합니다.
그리고 방송통신위원회는 현재 직무유기를 하고 있는 것이고요.
네.
그 이전에, 음, 그러니까 이, 이런 일들이 벌어지고 있다는 것을 안 사람은 김홍일 위원장 때였고, 전 김홍일 위원장, 그다음에 이상인 직대, 그리고 지금 김태규 어, 직대까지 포함해서 이 문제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을 갖고 있지 않다는 점에서 어, 문제가 심각하다라고 보고, 사실 어려움이 많음에도 불구하고 양심을 갖고 어, 방심위에서 활동하고 있는 직원들에게 어, 응원의 박수를 보내고 힘들지만 어, 머지 않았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오늘 윤석열 대통령의 한국갤럽 지지율 여론조사가 취임 후에 최저치로 이십 퍼센트대를 했고, 이것이 현재 벌어지고 있는 의료, 의료 대란, 민생물가, 뭐 소통 미흡, 독단적이고 일방적인 국정 운영이지만 결국은 언론이 제때 보도를 하지 못하고 그렇게 언론을 장악해서 문제가 없는 언론사, 제대로 된 보도를 한 언론사에 대한 탄압을 하고 있는 방심위가 있기 때문에 그나마 이십 퍼센트대를 지지, 지지율을 유지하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들고, 그 첨병으로서 유일임 위원장의 역할이 있다라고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어, 그 지금 현재 그러면은 이제 여기까지 하고 그 다음에 이, 이렇게 가, 무리하게 진행하던 그 심의가 계속 지금 유지가 되고 있습니까?
최근에는 이제 삼 인 체제 방심위가 시작되고 나서는 어, 제가 보기에는 몸을 사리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계속 법원에서 이십구 연패를 기록 중이지 않습니까?
네네.
삼 인 체제 방심위에서 새로 법정제재 의결을 아직 하나도 안 했는데 만약에 했다가 소송에 걸리면은 이 삼 인 체제의 불법성에 대해서 법원이 판단을 해줄 텐데 그래서 몸을 사리고 있는 것이 아닌가라고 저는 평가합니다.
그리고 앞서 이제 개인정보법을 위반했다라고 적시된 그 영장이 있었고, 그러나 개인정보가 유출된 것이 없는데도 불구하고, 어, 이제 지금 무리한 압수수색이 있는 거지 않습니까? 이에 대한 지금 그, 그 지난 구월 십일 날 이뤄졌던 일에 대해서 지금 방심위 직원들은 어떻게 지금 대응할 건지를 이후에 대응 방안에 대해서요.
저희가 뭐 압수수색이나 경찰 수사를 막고 거기에 저항할 수는 없죠. 음, 당연히 수사에 성실히 임할 것이고 이후에 뭐 기소가 된다면 재판에도 성실히 임할 것입니다. 그런데, 그런데 저희는 확신하고 있는 것이 우리가 뭐 나쁜 일을 한 것이 아니라 공직자로서의 의무를 다한 것이고 불의를 보고 지나치지 못했을 뿐이라고 생각합니다. 당당하기 때문에 뭐 걱정하지 않고 있고요. 어, 그리고 또 네, 뭐 이 정도 말씀드리겠습니다.
근데 지금 윤창현 위원장님, 예, 좀 추가 답변 좀 해주시기 바랍니다.
어, 앞서도 설명드렸습니다만 저는 어, 이 사건이 단순하게 청부 민원 그 유일임 개인의 범법 행위를 수사하는 차원에 머무르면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 사건의 중요성은 어, 방심위를 넘어서서 공직사회의 부패 행위를 견제하고 감시하기 위한 공익신고자 보호제도 자체를 형해화시키는 사건입니다. 그래서 향후에 어, 이 사건에서 저희가 방심위의 이 구성원들을 보호하기 위한 노동조합 차원의 모든 노력을 다 하겠습니다만, 저는 국회 차원에서 국정조사나 국정감사를 통해서도 이 사건의 실체와 어, 내용들이 정확하게 밝혀지지 못한다면 어, 수사의 공정성 자체가 의심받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뭐 특검이든 무엇이든 추가적인 조치를 국회 차원에서 가능하다고 판단하신다면 그 부분에 대해서도 좀 적극적인 고려가 필요하지 않을까라는 요청을 좀 드리고 싶습니다.
그 기획조정실장 마이크 한번 잡아보세요.
잠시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구독자분들에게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드리는 말씀이 있습니다. 이슈와 뉴스만 꾸준히 챙겨보셔도 충분히 돈을 벌 수 있다고 말씀드리는데요. 여기 보이시는 채널의 영상을 보시면 어떤 생각이 드시나요? 그냥 눈에 보이시는 뉴스와 영상만 보시고 아무 생각이 없으신가요? 그렇다면 저는 잘못된 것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 이유가 무엇이냐면 제가 팔월 초에 뭐라고 말씀드렸나요? 지금은 바이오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라고 뉴스만 보고 넘기지 마시고 투자를 직접적으로 생각해봐야 한다고 말씀드렸는데요. 이런 썸네일들과 영상을 통해서 충분히 구독자님들께도 전달이 되셨을 겁니다. 이런 바이오 이슈가 되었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할까요? 바이오 관련주는 무엇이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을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릴 수 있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지난번에 구독자분들과 함께하는 주식으로 수익 내기를 진행했었는데요. 백 퍼센트 무료로 진행을 했고 이 사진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구독이라는 문자 메시지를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바이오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을 드렸습니다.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기 나와 있는 사진을 보시면 정확히 얼마에 매수하고 어떤 종목을 사야 하는지, 어느 지점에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는데요. 실제로 많은 분들께서 수익을 보셨습니다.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팔월 십삼일에 우정바이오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며칠이 지나지 않고 이렇게 주가가 상한가가 되었습니다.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셨습니다. 지난번과 똑같이 구독이라는 문자를 보내주시면 이번에 이슈가 되고 있는 주식 중에 앞으로 대장주의 구시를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상승할 한 종목을 시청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자 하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리겠습니다. 이 영상을 보시고 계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종목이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남녀노소 시간대 상관없이 이렇게 상단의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전화번호 공일공 팔공이오 이삼오이 똑같이 무료 급등 주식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고 부담 없이 구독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수익이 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